이 림보라는 이 유예라는 개념이 우리한테 어떻게 <clears throat> 일어나는지 그거를 오늘 칸토 4를 통해서 여러분과 같이 공부하고 싶다 이겁니다. 6페이지는 제가 유예라는 글을 잠깐 써봤는데 한번 읽어보겠어요. 단테가 아마도 이 신곡 전체에서 인페르노 제4곡만큼 아쉬워하고 애태운 장은 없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 스승이 거기 있었으니까, 자기가 존경하는 모든 사람이 거기 있었으니까. 단지 한 가지 이유? 그리스도교를 모르고 그 이전에 태어났기 때문에. 여기 상당히 고민했을 것 같아요. 이 문제에 대해서. 애를 태우며 아쉬운 노래가 인페르노 제4곡이다. 단테는 이 4곡에서 자신이 정신적인 스승들, 고대 그리스, 로마, 이스라엘, 아랍의 사상가들 모두 이곳에서 다뤘습니다. 이것은 분명 지옥이지만 자신만들의 정원과 성을 만들어 끊임없이 대화하는 장소다. 이들은 이곳도 저곳도 아닌 어정쩡한 상태에서 재판과 심판을 기다린다. 자신의 운명을 스스로 개척할 수 없고 변화시킬 수가 없다. 이들은 자신만의 정원을 만들어 그 안에서 수준 높은 대화를 나누며 자화자찬하며 지내고 있어요. 그러면 왜 과감하게 그냥 천국으로 보내지 않고 단테가 이들을 지옥의 림보에 두었을까라고 생각을 하면 그 이유를 한번 찾아봅시다. 21세기에 새로 쓰자 그러면 저는 과감히 천국에 올렸을 텐데 <laughs> 근데 이 사람은 뭐 그 당시 그리스도교 신앙을 갖고 있던 사람이기 때문에 이것만도 파격인데 더 이상 파격적이지 못했을 것 같아요. 시대착오적이지만 이 사람들이 왜 림보에 있었을까 그 이유를 찾으면 저는 이제 다음 두 명의 철학자를 통해서 그 이유를 좀 찾아보려고 그래요. 한 사람은 이탈리아 정치학자이자 이 사람이 공산주의 서기장이었어요. 상당히 좌파 서기장이었어요. 안토니오 그람시입니다. 그람시. 그란시가 아니라 그람시.
의견에 따르면 이 사람이 관심 있는 게 그 사회를 이끄는 인텔리겐시아, 이 지식층에 대해서 상당히 관심이 있어요. 지식층이 어떤 인간이어야 되느냐, 이거를 항상 말해요. 그래서 그는 지식인을 두 가지로 나와요. 하나는 organic intellectuals, organic intelligentsia와 inorganic intelligentsia. Organic이라는 건 내가 몸의 일부라는 거예요. 이게 organic이라는 거는 내 삶에서 내 신체로 비유하자면 신체의 일부가 아프면 내가 아픈 거예요. 누가 여러분의 새끼 발가락을 바늘로 찔러봐요. 아파요, 안 아파요? 몸이 오가닉하니까. 어떤 사람은 머리만 아프다 그러는 거예요. 머리가 중요하다 그러는데 어떤 사람은 손톱을 잘못 잘라도 아픈 거예요. 그람시는 뭐라 그러냐면 그 당시 사회를 이끄는 인텔리겐시아는 사회의 모든 문제들의 희노애락을 공유해야 된다. 이게 organic해야 된다. 근데 자신이 본 인텔리겐시아는 inorganic하대. 자신들만의 리그에서 말만 한다. 상아탑에서 나온 적이 없다. 그래서 그람시가 항상 주장하는, 좋아하는, 잘 사용하는 단어가 하나 있는데 그것이 articulate. Articulate. Articulate는 자세하고 친절하고 상세하게 구분해서 설명을 해주어 앞으로 일어날 사건의 씨가 되게 하다. 뭐 이런 뜻이에요. Articulate 하단 말이에요. Articulate란 말이 그렇죠. 뭐 이 하나는 아르스 예술이란 말하고 collate는 collere에서 왔어요. Collere는 이게 농업에서 나온 게 to till, 개간하다. 이 culture란 말이 여기서 왔어요. Culture는 금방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culture는 누군가 씨를 뿌려야 돼. 기다려줘야 돼. 그때 자연의 힘을 빌어. 자연의 힘은 내가 조절할 수 없어요. 바람이 불고 습기가 있고 눈이 오고 하는 가운데 싹이 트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열매를 맺는 것을 뭐라 그러냐? 그거를 culture라 그래. 문화라 그래. 같은 단어에서 culture. 그렇죠? 근데 뭐를 심어야 되느냐? Ars를 심어야 된대. Ars. 이게 art예요, art. 이게 아주 유명한 Indo-European 어근이었죠. 르따란 말이 보통 사람의 눈에는 전혀 상관없는 것을 잘 엮어서 새로운 걸 만들다. 최선을 지향하다. 이런 뜻입니다. 남들이 생각해 보지 못한 것을 엮어서 앞으로 이 사회에 커다란 나무가 되도록 씨를 뿌리는 게 articulate이에요. Articulate. 말 잘하는 게 아니라. 그렇죠? 그래서 articulate. 그래서 organic intelligentsia는 articulate 해야 된다. Articulate 하는 사람들이 그 사회의 리더다. 저는 그래서 항상 art 하면 생각나는 게 H2O예요. H2O. 이게 물이라는 거 아니에요? H 수소가 두 개 있고 산소가 하나 있어야 된대. 이걸 누군가 엮었어. 그래서 물이래. 그 엮을 생각을 누가 했어요? 그게 예술이라는 거예요, 예술. 그러니까 H2는 전혀 달라요. 산소 전혀 달라요. 근데 이거를 절묘하게 엮었더니 물이 되는 거예요. 생명의 근원이 되는 거지. 그거를 우리 사회 곳곳에 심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안토니오 그람시가 articulate 해야 된다. articulate 라고 말해요. 그래서 이 articulate, 그람시의 articulate라는 점을 생각해 본다 그러면 이전에 있는 철학자들이 이 말이 아니라 이 사람들의 실생활에서 자신들의 언행이 바뀌어질 수 있도록 자극하고 노력하는데 부족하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을 좀 해봤어요. 이와 비슷한 얘기를 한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이 한나 아렌트라는 사람이 또 그런 말을 했어요. 한나 아렌트라는 사람이 여러분 잘 아시는 이 사람은 유대인으로, 그렇죠? 특별히 이제 독일에서 공부를 하면서 독일의 이제 하이데거라는 실존주의 철학자의 제자이면서 그리고 아주 가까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말이 많았죠. 어떻게 유대인이 독일인이라고 친하냐. 그래서 이제 미국에 와서 시카고 대학에서 이제 가르치고 그 당시 이제 나치 전범인 아이흐만 재판 받는 그거를 그 당시에 아틀랜틱인가 그 잡지에 계속 연재하면서 그 예루살렘의 아이흐만 이라는 책을 썼어요. 그래서 야, 얼굴 봤더니 너무 악이라고 써있지 않대요. 너무 평범하대요. 그러니까 그 banality of evil, 그러니까 악이라는 것이 너무 평범하다 라는 책을 썼는데, 이 사람이 이제 쓴 책 중에 Human Condition이라는 책이 있어요. 인간 조건. 그러니까 인간 조건이라는 책에서 인간의 삶을 규정하는, 행위를 규정하는 두 가지가 있다. 크게 그렇게 말했어요. 하나는 vita, 전통적인 철학자들이나 사상가들이 하는 것이 contemplativa, 그래서 묵상하는 삶. 묵상만 하는 거죠. 근데 또 하나는 그람시가 말하는 것처럼 organic intellectual처럼 vita activa, activa는 행동하는 사람. 생각해낸 거는 행동으로 옮겨야죠. 그러니까 생각해낸 거를 행동으로 옮기지 않는 것이 거짓이라 그래요. 거짓이잖아요. 그렇게 해서 그 묵상이 자신의 입을 통해 이웃에게 드러나고 자신의 행동을 통해 타인에게 감동을 주지 못하는 자들이다. 지옥은 변화가 없는 공간과 시간인데 자신이 변화시킬 필요가 없고 이유도 없어. 지옥에 거주하는 자들의 특징은 지상에서 하던 일을 똑같이 반복한다는 점이다.